혹시 케이트 미들턴의 대학 시절 전설처럼 내려오는 일화를 들어보셨나요? 한 친구가 그녀에게 윌리엄 왕자와 사귀게 되어 정말 운이 좋네 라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보통 사람이라면 정말 꿈만 같아 라고 했겠지만 당시 케이트의 반응은 전혀 달랐습니다. 그녀는 아니라고, 오히려 자신과 사귀는 그 남자가 운이 좋은 거라고 차갑게 받아쳤습니다. 이 당돌한 대답은 단순한 자신감이 아니었습니다. 이는 훗날 영국의 왕비가 될 여성이 가진 내면의 단단함을 보여주는 결정적인 예고편이었죠. 광부의 손녀에서 전 세계가 주목하는 왕실의 안주인이 되기까지 단순히 운 좋은 신데렐라가 아니라 끈기와 지혜로 스스로 왕관의 무게를 견뎌낸 캐서린 엘리자베스 미들턴. 오늘 우리는 그 화려한 동화 뒤에 숨겨진 치열하고도 매력적인 그녀의 진짜 이야기를 아주 깊이 있게 들여다보려 합니다. 이야기의 시작은 천구백팔십이 년 이월 구일 영국 버크셔의 한 중산층 가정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케이트 미들턴은 세 남매 중 장녀로 태어났습니다. 그녀의 배경은 영국의 뿌리 깊은 계급 사회에서 꽤 흥미로운 위치에 있었습니다. 아버지 마이클은 비교적 부유한 요크셔 출신이었지만 어머니 캐럴은 석탄 광부와 노동자 계급이 주를 이루는 아주 소박한 집안 출신이었거든요. 영국 항공 승무원으로 일하다 하늘 위에서 사랑에 빠진 이 부부는 자수성가형 사업가의 전형이었습니다. 그들은 작은 우편 주문 파티용품 회사를 창업했는데 이 스타트업이 훗날 수백만 파운드 규모의 기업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하지만 돈이 있다고 해서 상류 사회에 보이지 않는 벽이 사라진 건 아니었습니다. 실제로 훗날 윌리엄과 교제할 때 왕자의 귀족 친구들은 케이트가 나타나면 "Doors to manual, 수동으로 문 전환이라고 외치며 킥킥댔다고 합니다. 어머니가 승무원 출신이라는 점을 비꼬아 비행기 착륙 방송을 흉내낸 것이죠. 하지만 케이트는 단 한 번도 화를 내거나 위축되지 않았습니다. 그저 우아하게 무시했을 뿐이죠. 부모님은 자녀 교육에 아낌없이 투자하며 명문 사립학교에 보냈지만 그 과정이 케이트에게 항상 꽃길은 아니었습니다. 열세 살 무렵 진학한 다운하우스라는 여학교 시절은 그녀 인생에서 가장 암흑기였습니다. 왕실의 우아한 미소 뒤에는 학창시절의 상처가 숨겨져 있습니다. 당시 케이트는 친구들에게 따돌림을 당했고 성적 부진과 교우관계의 어려움으로 지독한 이 학기를 보내야 했습니다. 매일이 악몽 같았을 그 시기, 부모님은 과감한 결단을 내립니다. 딸을 그 학교에서 빼내 말보로 칼리지로 전학시킨 것이죠. 이 선택은 신의 한 수였습니다.
남녀공학이었던 말보로에서 케이트는 비로소 숨통이 트였고 학업과 스포츠 모든 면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자신감을 회복해 나갑니다. 만약 그때 그곳에 계속 머물렀다면 우리는 지금의 당당한 케이트를 보지 못했을지도 모릅니다. 케이트의 인생을 바꾼 결정적 무대는 바로 스코틀랜드의 세인트 앤드루스 대학교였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전 세계가 아는 그 운명적인 만남이 시작됩니다. 바로 윌리엄 왕자와의 만남이죠. 초기 언론 보도들은 첫눈에 반한 사랑처럼 묘사하곤 했지만 사실 두 사람의 관계는 훨씬 더 견고한 우정에서 시작됐습니다. 같은 미술사 수업을 듣고 기숙사에서 마주치며 그들은 자연스럽게 가장 친한 친구가 되었습니다. 심지어 나중에는 친구들과 셰어하우스를 구해 함께 살기도 했죠. 이때 윌리엄 왕자가 학교 생활과 전공에 회의감을 느껴 자퇴를 고민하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그때 그를 붙잡은 것이 바로 케이트였습니다. 그녀는 자퇴하지 말고 전공을 지리학으로 바꿔보는 게 어때? 라며 현실적인 대안을 제시했습니다. 그녀의 조언 덕분에 윌리엄은 대학에 남을 수 있었죠. 이 일화는 케이트가 단순한 연인을 넘어 윌리엄의 인생 멘토가 될 자질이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우정이 사랑으로 변하는 데는 결정적 한 방이 필요했습니다. 이천이 년 학교 자선 패션쇼 무대였습니다. 케이트는 아주 파격적인 시스루 드레스를 입고 런웨이에 올랐습니다. 당시 윌리엄은 이 패션쇼를 보기 위해 무려 이백 파운드, 우리 돈으로 삼십만 원이 넘는 티켓값을 내고 맨 앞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속이 훤히 비치는 그 드레스를 입고 당당하게 걸어 나오는 케이트를 본 순간 객석에 앉아있던 윌리엄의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친구가 여자로 보이기 시작한 바로 그 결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두 사람의 연애는 달콤했지만 동시에 가혹했습니다. 윌리엄 왕자는 어머니 다이애나 비의 비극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기에 언론으로부터 케이트를 철저히 보호하려 했습니다. 초기에는 여왕의 사유지나 학교 내에서 비밀 데이트를 즐기며 둘만의 시간을 쌓을 수 있었죠. 하지만 비밀은 영원할 수 없는 법이었습니다. 스키 여행에서 파파라치에게 발각된 이후 케이트의 삶은 송두리째 흔들립니다. 전 세계 언론이 그녀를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듯 분석하기 시작했고 평범한 일반인이 감당하기 힘든 압박이 쏟아졌습니다. 결국 두 사람은 잠시 헤어지는 시련을 겪습니다. 언론은 그녀를 두고 왕자의 청혼만 목 빠지게 기다리는 여자라며 기다리는 케이트, Waiting Katie라는 조롱 섞인 별명을 붙이기도 했죠. 보통의 경우라면 비련의 여주인공처럼 숨어 지냈겠지만 케이트는 달랐습니다. 이 이별 기간에 그녀가 보여준 행동은 정말 영리했습니다. 그녀는 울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대신 머리에 우스꽝스러운 토끼 귀 장식을 하고 클럽 파티에 참석하거나 남자들이 가득한 조정 경기 연습에 참여하며 보란듯이 즐거운 싱글 라이프를 즐겼습니다.
마치 내가 없어도 충분히 행복하고 잘 나간다는 무언의 시위 같았죠. 그녀의 쿨하고 당당한 태도, 그리고 언론의 그 어떤 폭로도 하지 않는 신중함은 오히려 윌리엄을 자극하기에 충분했습니다. 윌리엄은 깨달았을 겁니다. 이 여자야말로 왕실의 무게를 함께 견딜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라는 것을요. 이천십 년 십일월 케냐 여행 도중 윌리엄은 마침내 청혼합니다. 배낭에서 꺼낸 반지는 전 세계가 아는 바로 그 반지, 어머니 다이애나 비의 사파이어 약혼 반지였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프로포즈가 아니었습니다. 윌리엄은 공식 인터뷰에서 어머니가 이 기쁨의 순간을 놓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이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윌리엄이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에 어머니를 중심에 세우겠다는 의지이자 케이트를 어머니 다이애나와 동등한, 아니 그 이상의 존재로 존중하겠다는 선언과도 같았습니다. 케이트 역시 그 무거운 의미를 알기에 그 반지를 받아들이는 것 자체가 엄청난 용기였을 겁니다. 이천십일 년 사월 이십구일 웨스트민스터 사원. 전 세계 삼억 명이 지켜보는 가운데 세기의 결혼식이 열렸습니다. 이날 케이트가 보여준 모습은 신데렐라가 아니라 주체적인 여성이었습니다. 가장 놀라운 점은 이날 전 세계가 감탄했던 그녀의 신부 화장이 전문가의 손이 아닌 케이트 본인이 직접 한 메이크업이었다는 사실입니다. 내 얼굴은 내가 가장 잘 안다며 직접 붓을 든 그녀의 모습은 자신이 왕실에 흡수되는 것이 아니라 주체적인 개인으로서 당당하게 결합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행동이었습니다. 결혼식 전날 그녀는 왕실의 관례인 클래런스 하우스 대신 부모님과 함께 호텔에 머무르기를 택했습니다. 결혼식장으로 이동할 때도 마차가 아닌 자동차를 이용해 아버지와 함께 도착했죠. 가장 흥미로운 비하인드 스토리는 바로 헤어스타일입니다. 왕실 참모들은 품격을 위해 머리를 깔끔하게 올려 묶을 것을 강력히 권고했습니다. 하지만 케이트는 고집을 꺾지 않았습니다. 자신은 머리를 푸는 게 더 자연스럽고 윌리엄도 그걸 좋아한다며 자신의 스타일을 고수한 것이죠. 결국 그녀는 반묶음 스타일로 타협을 받지만 이는 왕실의 거대한 규칙 앞에서도 자신의 취향을 관철할 줄 아는 그녀의 강단을 보여주는 유명한 일화가 되었습니다. 알렉산더 맥퀸의 사라 버튼이 디자인한 그 우아한 드레스와 자연스럽게 흩날리는 머리카락은 현대적 왕실의 새로운 아이콘이 탄생했음을 알리는 신호탄이었습니다. 결혼 후 케임브리지 공작 부인이 된 케이트의 삶이 마냥 순탄했던 것은 아닙니다. 가장 큰 장벽은 대중연설이었습니다.
타고난 웅변가가 아니었던 그녀는 수많은 카메라와 마이크 앞에서는 몹시 긴장했습니다. 초창기 연설 영상을 보면 원고에서 눈을 떼지 못하고 목소리가 떨리는 모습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중은 그녀의 이런 인간적인 모습에 오히려 매료되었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왕족이 아니었기에 그녀의 떨림은 진정성 있게 다가왔습니다. 마치 우리 주변의 누군가가 갑자기 엄청난 무대에 섰을 때 느끼는 긴장감처럼 말이죠. 그녀는 다이애나 비처럼 대중연설 훈련을 받으며 끊임없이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녀는 누구보다 편안하고 따뜻하게 사람들과 소통하는 베테랑이 되었습니다. 왕실 전문가들은 케이트의 가장 큰 강점으로 안정감을 꼽습니다. 그녀는 윌리엄보다 앞서 나가려 하지 않습니다. 스포트라이트를 독차지하려 했던 다이애나나 왕실의 규칙을 깨고 튀어나가려 했던 사라 퍼거슨과 달리 케이트는 철저히 팀 플레이어로 움직입니다. 그녀는 윌리엄이 빛날 수 있도록 내조하면서도 자신의 영역에서는 확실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화목하고 안정적인 중산층 가정에서 자란 그녀의 배경은 부모의 이혼과 왕실의 냉막함 속에서 자란 윌리엄에게 따뜻한 안식처가 되어주었습니다. 윌리엄에게 케이트의 가족은 그가 평생 가져보지 못한 진짜 가족의 따뜻함을 가르쳐준 학교였던 셈입니다. 엘리자베스 여왕은 생전에 케이트를 매우 아꼈다고 전해집니다. 케이트가 왕실이 필요로 하는 안정감을 가지고 있다는 이유에서였습니다. 평범한 가정의 소녀가 시스루 드레스를 입고 런웨이를 걷던 대학생이, 이별의 아픔을 파티로 승화시키던 쿨한 여성이 이제는 영국의 차기 왕비로서 전 세계의 존경을 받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가 유독 우리의 마음을 끄는 건 단순히 평민이 왕비가 된 신데렐라 판타지 때문만이 아닙니다. 멈춰 있는 줄만 알았던 거대한 왕실이 시대의 변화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 어떻게 스스로 문을 열고 새로운 숨결을 받아들였는지를 보여주는 극적인 사례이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왕실의 권위와 대중의 눈높이 사이에서 완벽한 균형을 잡고 있습니다. 윌리엄 왕자가 케이트의 허리에 손을 얹고 세심히 에스코트하는 모습은 십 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합니다. 그것은 단순한 애정을 넘어 자신의 인생을 구원해주고 왕실의 미래를 함께 짊어진 동반자에 대한 깊은 존경심일 것입니다. 최근 그녀는 또 한 번 인생의 큰 파도를 넘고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암투병 소식은 전 세계를 놀라게 했지만 그녀는 숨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담담하게 자신의 상태를 알리며 같은 고통을 겪는 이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학교 폭력과 이별의 조롱을 견뎌냈던 그 단단한 내면은 병마 앞에서도 여전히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평범함 속에 숨겨진 비범함, 그리고 가장 취약한 순간에 더욱 빛나는 강인함. 토끼 귀를 하고 파티장을 나서던 이십 대의 케이트가 그랬듯 그녀는 이번 시련 또한 조용하지만 가장 강력한 방식으로 이겨낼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케이트 미들턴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끝나지 않은 현실 동화의 진짜 힘이 아닐까요?